오늘은 영양군에 있는 연당마을에 왔습니다. 서석지 이야기길. 우리나라 3대 정원의 하나인 서석지 인근의 아름다운 16곳의 명승지, 무위 자연을 바탕으로 자연 그대로의 소박하고 아름다운 자연 경관에 이름을 붙이고 시를 지은 서석지 외원 16수가 전해진다. 정원이래요, 정원. 여기 마을 분위기가 이렇게 이제 입구 마을에 올라오면 여기 주차장이 있고요. 이렇게 화장실도 있고 마을 회관도 있고 정자도 있어요. 근데 여기는 이제 이름이 안 써져 있어요. 뭔가 한옥이 이렇게 있긴 있는데, 그래서 한옥이 어떤 한옥인가 하고 한번 또 올라가 봅니다. 개인집인가? 아, 여기는 석문 유물관이라고 돼 있네. 유물관이네. 쪽으로 해서 한번 쭉 올라가 보겠습니다. 성보당 무슨 건물인지는 모르겠네요. 여기는 그냥 가정집이고요. 여기 지금 이렇게 보시면 이 은행나무가 큰 게 보이시죠? 이게 이제 동네 입구에 보호수예요. 이게 보호수 팻말이 있죠? 바람이 세게 부는데 지금 바람 소리가 안 들어가나 모르겠어요. 자, 보호수 은행나무 400년 된 거네요. 여기는 이제 이 한옥 건물 팻말이 또 있네요. 영양서석지 서석지는 영양에 있는 연못 이름으로 조선시대 일반 백성들의 집에서 볼 수 있는 연못의 특징을 잘 보여준다. 서석지는 조선 광해군 5년에 정영방이 만들었다. 1613년에 만들었네요. 정영방은 동래 정씨로 호는 성문이고 자는 경보이며 뛰어난 성리학자 시인이었다. 경정이라고 되어 있네. 2층 들어가는, 이렇게 정자의 앞에 이렇게 연못이 있네요. 연꽃이 지금 피어 있어요. 8월달이라 연꽃이 피어 있는 시즌인데 이렇게 정자가 좋으네요. 연꽃이 있고 정원이 쭉 있는 그런 풍경입니다. 배롱나무가 있고 이쪽에 주일재라는 건물이 있고요. 이렇게 쭉 담장이 있고
약간 이 하늘까지 보이겠는데? 네.
야, 빨리 찍어. 영장 냄새 난다고.
진짜 영양의 그 영양.
거기 영양 여고 있는데.
그래, 거기가 훨씬 넓지.
아, 넓긴 넓은 가까이서 이렇게 안 가까이.
그 건물이 굉장히 오래됐다 그래요.
야, 이 배롱나무가 참 예쁘게 보이네요. 처마 끝에.
그러니까 부채로 이렇게
이거 갖고 있어요. 여 후손이네 아시는 분인데 우리 영청에서 이거 가지고 와.
부채로 사람 이거 옛날 집 냄새.
그래가 요 선풍기 틀어가지고 옛날 이거 내리면 안 돼.
옛날 할머니 집 냄새 난다.
아줌마 여기 서야지 이게 다 더 잘 나오고
그래.
아, 여기 서 있고 밑에서 찍어야지.
이렇게 해가지고 앉아.
나 마님이냐? 아, 포즈는 우리 셋째 언니가 잘 하는데.
여기도 쪽문이 있네요. 여기도 한번 들어가 볼까요? 어이구, 여기는 뭐 방앗간인가 보네. 디들방아가 있고, 이렇게 자양제라고 되어 있네. 화장실이 있고, 장판각. 풍경 소리가 참 좋네. 저쪽은 그냥 일반 집이고요. 다시 서허지로 나갑니다. 자, 이렇게 해서 돌아서, 아, 바람도 불고 시원하니 좋습니다, 여기가.
여기는 바닥이 아주 깨끗하게 잘 닦여 있어서 들어오기가 좋네. 자, 여기 문간에 앉아서 감상을 해보겠습니다. 이 보호수가 커서 그늘이 지는데, 이 은행나무는 그늘이 그다지 많이 지지를 않는 나무죠. 관광객들이 좀 많이 오셨네요, 여기는. 이렇게 문을 다 이렇게 위로 올려서 걸쳐서 다 이렇게 탁 트이게 해놓은 게 우리나라 아주 특징이죠. 임천산 산수경, 주일재, 서석지, 경정, 전경, 사우단. 사진도 굉장히 오래돼서 아주 그냥 흑백이 된 것도 있고 옛날 필름 사진인 것 같아요. 서석지를 이렇게 해서 나갑니다.
옥수수가 다 심어져 있어서 또 집은 오래된 집인데 누가 살고 계시네요. 저쪽 뒤에도 있고 다 그냥 개인 집, 그냥 가정 살고 계시는 곳이라 여기는 아무도 안 계시나 본데.
비료만 많이 쌓여 있는데요. 저쪽도 있고. 잔디 공사를 하시나 본데? 잔디가 많으네. 장독이 많은데? 이 집은 무슨 집인데? 장독이 굉장히 많은데? 전등을 쭉 켜놓으셨네. 아, 맥주. 이렇게 여기는 고택을 이용해서 뭘 파시는 곳이군요. 카페처럼. 카페를 만들어 놓으신 거군요.
반려견 동반방 있노.
연당리는 지금 이제 요 둘러본, 연당리는 지금 이 돌아본 곳이 다인 것 같아요. 그냥 그 서석지라는 연못 있는 곳하고 이렇게 한옥들이 몇 곳 남아 있는 곳이 있네요. 그나마 뭐 개인들이 살고 계셔서 또 문을 잠가 놓으셔서 밖에서 밖에 볼 수가 없거든요. 또 그냥 아, 이런 오래된 건물이 있고 오래된 집들이 있구나 하는 마을 구경 그냥 하고 그냥 가는 수밖에 없겠네요. 다시 이제 내려온 길로 다시 올라가고 있거든요.
자, 연당리, 영양군 연당리 구경은 여기서 끝내겠습니다. 다음 마을에서 뵐게요.